국정원에 딱 도착을 했는데 선생님들이 저희를 옷을 주거든요. 옷도 옷인데 제가 제일 깜짝 놀랐던 거는 국정원이 밥이 억수로 맛있습니다. 진짜 좋거든요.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뷔페처럼 나오는데 메뉴가 다 바뀌어요. 아침, 점심, 저녁이 다 바뀝니다. 그리고 한 공기 먹는 것도 아니에요. 그냥 가가지고 세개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어. 돈가스도 처음 먹어보죠. 처음에는 와, 그냥 그 국정원에서 한 보름은 먹느라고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너무나 신기한 음식들이니까. 그리고 제일 신기했던 거는 흰쌀밥을 무한정 먹을 수 있잖아요. 북한에선 흰쌀이 귀한데 그냥 퍼서 마음껏 양껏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게 좋았고, 또 제일 북한에서 귀하다고 하는 돼지고기라든가 그리고 바다고기, 뭐 전어라든가 가재미라든가 북한에서는 명절 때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아침에 가재미가 나왔다면 또 뭐 점심에 돼지고기가 나오고 뭐 송어가 나오고 그리고 여러 가지 반찬들도 많았지만 너무나 좋다. 행복했습니다.